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자, 부천시 삼정동에 나왔고요. 나홀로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이렇게 자주식 주차장으로 세대별로 하는지 백 퍼센트인데, 야, 여기는 지금 다용도실이 세 개고요. 팬트리 공간이 두 개고 안방, 이 번 방, 삼 번 방 괜찮습니다. 주방 거실 대면형의 실입주금도 이천만 원입니다. 자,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빠까빠까. 자, 부천시 삼정동에서, 야, 여기 나홀로 아파트인데, 여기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대출이 안 돼서 긴급 해약된 세대가 한 세대 있습니다.
음.
다행인 거는 인기 있는 타입이에요.
네. 아, 구조가 제일 괜찮구나, 이 집에서.
예, 팬트리랑 조족식 욕조, 키 큰 장 세 칸, 일가소등 버튼, 중문입니다. 요거는 좀 원테이크로 좀 설명드릴게, 요게 팬트리 공간이 이게 결코 작은 게 아니거든요.
네.
보시면 지금 이 정도로 널찍하게 되어 있는 게 이런 타입이 없어요. 요거는 지금 호수가 사 호인데 대칭형으로 이 호, 사 호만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지금 삼 번 방도, 아, 여기는 이천육백에 이천칠백 <laughs> 사이즈가 나와.
네. 아, 아, 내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전문가가 있는데, 아, 없는 경우도 있을 거니까 그거 좀 자세히 체크 부탁드릴게요.
네. 네.
<laughs> 자, 들어보시면 여기 세탁실 겸 이렇게 화장실 대피 공간이고요. 수전 놔도 되고, 또 안쪽은 이제 보일러실이겠죠, 아무래도. 어, 실외기랑 네, 보일러실입니다.
실외기랑 보일러 들어가 있는.
자, 삼 번만 보셨고, 여기가 좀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면 최초 분양가는 사억 중반이었어요.
그러면 지금 하나 남았으니까 가격이 많이 내려왔나요?
어, 그쵸. 그리고 또 분양 사무실로 또 쓰니까 사용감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대폭 할인됐고, 여기 지금 조족식 욕조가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요, 진짜로.
음. 네. 이게 넓이가 많이 넓어.
어, 안쪽 깊이감이 충분히, 예전에 저희 하마TV 하태부장이 이렇게 빠까빠까 애들 두 명에 저 혼자 씻어도 같이 충분히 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세면대 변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또 하나의 팬트리 공간. 이게 왜 인기가 있었냐면, 지금 아까는 문을 열는데 여기 슬라이드 형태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잖아요.
음. 음. 하, 그러니까 용도를 다르게 쓰면 되겠네요.
어, 그쵸. 뭐 팬트리 공간 아니면 뭐 애기들 아지트, 장난감 보관 뭐 이런 걸로 해도 되고, 서재 같은 거 꾸미셔서 많이 수납하셔도 됩니다. <laughs> 여기 주방은 몇 미터죠?
네. 여기 주방이요? 한 삼 점 오 미터.
어, 예, 확실합니다. 저희 <laughs> 전문가가 좀 책정한 거기 때문에.
네, 삼 점 오 미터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자, 양문형 냉장고 자리 나오죠.
네.
여기는 지금 보면 하이라이트인데, 하나는 하이라이트고 여기는 가스예요.
네.
가스 밸브는 요 안쪽에 있답니다.
네.
여기가 라운드 처리됐고 티비 자리가 이렇게 안쪽에 들어가져 있어요.
오.
요건 이제 분양 사무실 디피니까 까질 거고. 예.
요거 그냥 하나 남은 거니까 주시, 주시면 안 되나, 이거 진짜.
이거요?
<laughs> 그러니까 뭐 하나 남은 건데 뭐.
어, 뭐 말은 한번 해볼 만 할 것 같아요. 예, 말해볼게요. 예, 이거 그냥 다시 설치해달라고 <laughs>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자, 거실 폭은?
요거 사천백.
음, 좋았어요.
네.
그리고 에어컨 옵션에 여기는 이제 북향이죠. 좋은 게 북향이어도 조망이 좋아요.
네. 네.
여기 지금 반대편 건물이랑 저희 집 주차장이랑 공간거리가 있잖아요.
음. 네.
조망 자체가 막힘이 없습니다.
여기 부천에서 이 정도면은 트여 있는 거지.
아, 이 정도면 진짜 괜찮은 겁니다. 예, 오죽하면 부천 손님들이 이, 이런 조망 보여드리잖아요.
맞아요.
오, 그래도 여기는 조망이 괜찮네요. 예, 이런 정도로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 두 번째 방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자, 두 번째 방에 들어왔고요.
여기는 사이즈가 친절하게 안 적혀있네.
어, <laughs> 말씀해 주세요.
<laughs> 요거, 요쪽 폭이 대략적으로 요거 한 삼천백 나올 것 같고, 이 가로폭이 이천구백에서 이천팔백 나오겠네요.
음.
네.
음. 자, 들으셨죠? 전문가입니다.
네.
<laughs> 경력직에 하마티비에서 가장 오래된 건설이에요.
<laughs> 저도 자를 안 갖고 왔어.
<laughs> 눈재주로 다 때려 맞히는.
아,
저희가 그때 제 촬영했을 때 제가 레이저 줄자만 하고 팀장님이 다 거의 다 때려 맞춰줬잖아요.
네. 네, <laughs> 맞아요.
<laughs> 그 정도로 정확한 분이. 그리고 조망도 보시면 거실 조망이랑 똑같은데 막힘이 없습니다.
아, 여기는 앞에 건물하고 많이 떨어져 있기는 해요.
네. 음.
네.
그리고 다용도실 총 두 개였잖아요.
네.
안방에도 약간 독특한 공간이 있습니다.
아, 또 있어요, 그러면?
어, 들, 들어와서 보시면 여기도 사실 또 있어요.
네. 아, 이거 세 개네, 그러면?
오늘 다용도실 세 개야. 근데 이제 요거를 좀 활용하면 차라리 저는 그냥 요거 창문을 좀 바꿔가지고 약간 실내 테라스 느낌 같은 거 있잖아요.
아, 어. 음, 음.
그런 거 느껴도 될 것 같아요, 진짜로.
되게 독특하다. 이렇게, 이렇게 뽑는 게.
어, 그리고 안방 사이즈는
어. 삼천삼백육십에 삼천삼백오십 나올 것 같아.
어, 아. <laughs>
<laughs> 아, 내가 이제 끝자리까지 맞...
바까 바까. 아, 이러, 아, 이러면 사기꾼으로 간다고요, 우리가.
몰랐어. 나 그거 있는지 몰랐어. 정확히 삼천삼백육십에 삼천삼백오십으로 보이더라.
<laughs> 어, 정확한, 정확한 사람이야.
<laughs>
아우, 정확해. 자, 부부 욕실은 이렇게 수전이 좀 다르지만 그래도 블랙톤과 모던하고 심플하게 이렇게 세팅을 해놨어요.
음.
어, 깊이감이 상당해서 샤워까지 충분히, 이 정도면 샤워 가능하잖아요.
음. 아, 그렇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모든 실내 내부를 보신 거죠? 네, 빠짐없이.
네.
잔여 한 세대 남았습니다.
진짜 다 나갔어.
어, 다 나갔어요. 왜 다 나갔냐면 여기가 역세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중요한 거는 실입주금이었어요.
네. 네. 입주금이요?
천에서 이천이면 가능합니다.
오, 야, 이거 부천 지금 보는 것들 다 칠천에서 팔천 이렇게 필요한 데가 태반인데.
그쵸?
네.
근데 지금 팬트리 공간 두 개, 다용도실 세 개잖아요. 이런 집이 없어요.
음, 그렇죠.
넓고 방 크고 아이씨도 바로 앞에 있고 이런 칠 호선 라인을 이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꿀매물입니다.
네. 맞아요.
분양가 아까 최초 분양가 사억 중반이었는데 아, 요거 하나는 사억 이천이 안 돼요.
어, 어.
잔여 한 세대밖에 없으니까 이거 만약 올라갔을 때 뭐 갑자기 늦게 연락 주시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매물번호 반드시 확인하시고 당일날 올라가면 바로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히 설명드리면서 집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 빠까.